안녕하세요. 오늘은 몸을 따뜻하게 해준다는 부추로 부추김치를 아주 간단하면서도 부추에 톡 쏘는 부추김치를 아주 맛깔스럽게 맛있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먼저 부추에 들어갈 밀가루 풀을 썰어줄 건데 물 한 컵에 밀가루 반 스푼을 넣어주시고 풀어주면서 저어주세요. 이때 후루룩 끓기 시작하면은 밀가루 냄새가 날 수 있으니 삼십 초가량 푹 끓여주시고 불을 꺼주세요. 당근 반 개는 얇게 채를 썰어주시고 양파 반 개도 썰어주시고 홍고추도 여덟 개를 숭숭 쓸어서 믹서에다가 갈아주겠습니다. 이때 마늘도 넣어주시고 써놓은 풀도 넣어주세요. 그리고 젓갈도 넣어주시고 이제 갈아주겠습니다. 이제 버무려줄 그릇에 갈아준 양념을 부어주시고 고춧가루 네 스푼을 넣고 섞어주세요. 그리고 깨소금 한 스푼을 넣어주시고 조미료 대신에 설탕 반 스푼을 넣어주시고 매실 두 스푼을 넣어주시고 채 썰어놓은 당근을 넣어서 섞어주세요. 그리고 고춧가루가 좀 불어야 되니까 십 분가량만 두었다 버무려 주겠습니다. 이렇게 고추가 불고 나면은 부추를 썰지 않고 그대로 담아주세요. 부추에 풋내가 날 수 있으니 양념을 살살 골고루 속까지 묻혀주시고 요즘에 부추가 질기지 않으니 썰지 않고 길게 담아서 밥에 철척 걸쳐 먹으면은 아주 맛이 구실합니다. 이렇게 담아서 시원한 베란다에 한 삼 일 정도 익을 때까지 두었다 김냉이 넣어서 푹 익어서 먹으면은 익을수록 맛있는 부추의 톡 쏘는 맛이 아주 일품이랍니다. 네, 맛있게 보이죠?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면역력에 좋은 부추김치를 맛있게 해서 드시고 늘 건강 잘 챙기시고 늘 행복하세요. 가실 때 구독, 좋아요, 알람 꼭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건강하세요.